할렐루야. 오늘도 온라인 새벽 예배로 함께 하시는 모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송가 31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그 인도하신 길이 어디였냐면 홍해의 광야길이었습니다. 길이 아닌 광야의 막다른 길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이끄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을 경험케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이 광야라는 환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비로소 하나님을 만났고요. 은혜로 사는 법을 배웠고요. 그분과 깊이 사귀면서 이제는 바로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정체성을 이 광야에서 세워갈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광야의 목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광야의 목적, 즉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게 하기 위한 하나의 대표적인 사건을 보게 됩니다. 바로 홍해를 가르신 기적의 사건이죠. 지금 본문의 상황은 앞엔 홍해가 가로막고 뒤로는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는 절체절명의 상황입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의 입에서는 원망의 말들이 흘러나왔겠죠. 하나님 왜 우리를 이 사지로 끌고 오셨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것이 맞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너무도 완벽한 조건이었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체험하기에 너무나 완벽한 환경이었다라는 것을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삶도 여지없이 하나님께서 광야 한가운데로 몰아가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앞뒤가 가로막힌 절체절명의 홍해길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고 하나님의 그 침묵하심이 답답하고 절망스러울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의도는 언제나 선하시다는 것을요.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죄의 노예로부터, 그 옛사람으로부터 해방시켜 돌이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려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귀로만 듣던 하나님에서 실제로 경험하는 하나님으로 만나게 하시려는 그분의 선하신 계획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십니다. 그게 신앙이고 그 관계가 신앙이고 그게 광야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홀로 얼마나 빨리 달려 이 광야를 벗어나는가, 그래서 목적지 가나안에 도착하는가, 거기에 전혀 관심이 없으십니다. 다만 천천히 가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같이 걸어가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언제나 모든 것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지극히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분을 알아가려 노력하는, 관계 맺으려 노력하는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의 발걸음이 된다는 사실, 지금 광야를 걷고 계시다면 반드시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 광야의 목적을 가진 이 광야의 여정 가운데 그 클라이맥스가 오늘 보게 되는 홍해의 기적인데, 지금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로는 세계 최고의 군대, 애굽 군대가 질풍같이 병거를 몰아서 쫓아오고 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자, 이걸 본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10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어떤 감정에 휘말립니까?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휘말리게 되죠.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패닉 상황인 것이죠. 홍해를 건너갈 수도 뒤를 돌아서 싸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우리 능력을 벗어나는 일, 예측을 벗어나는 일, 그런 일들 앞에 어김없이 두려움으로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아무리 돈이 많고 똑똑하고 명예가 있어도 마찬가지, 우리 인간은 어김없이 무너지게 돼 있죠. 그런데 여러분, 주목할 것은 지금 믿음이 있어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그들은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의 기적을 이뤄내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이 함께 계심을 똑똑히 보았고 똑똑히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지금 두려움 앞에 무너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혼비백산하고 갈팡질팡하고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런데 그러다가 그 두려움이 어느 이상으로 커지기 시작하면 그 두려움에 잠식되게 되고 우리는 거기에 붙들려 꼼짝을 못하게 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것이 두려움으로 끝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두려움 이상으로 연결되게 되는데 어떻게 연결되느냐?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이어서 12절 말씀을 볼게요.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연결되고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누가 우리를 노예에서 해방시켜 달라고 했느냐? 우리가 이 광야에서 죽느니 차라리 노예로 돌아가겠다, 이런 말입니다. 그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끝나지 않고 두려움에 잠식되게 되면 우리의 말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탄이 두려움을 통해 우리를 미혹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가운데 두려움을 불러일으켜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고 거역하게 만드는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을 사탄이 이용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움 앞에서 우리의 길은 두 가지로 압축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바라볼 것이냐. 이스라엘이 지금 왜 원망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과거의 은혜를 잊어서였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미래의 약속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출애굽을 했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까? 자기들 스스로 힘으로 여기까지 왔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여기 있는 것이죠. 이들이 그것을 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하루만 걸어도 목숨이 위태로운 이 광야 한복판을 그들이 어떻게 통과할 수 있을까요? 자기들 능력으로 갈까요? 가당치도 않은 말이죠. 불가능합니다. 오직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실 뿐이죠.
그래서 내가 살아온 것도 실은 내 힘이 아니고 앞으로 살아갈 것도 내 힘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또한 이 광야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를 보십시오. 똑같은 상황 앞에 있지만 그는 침착합니다. 그 중심이 고요하고 평안합니다. 이 위기 앞에서 역사의 주인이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그가 유일하게 듣습니다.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위대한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안절부절하지 말고 갈팡질팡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 위대한 말씀입니다. 지금 두려움 가운데서 이 이스라엘이 할 수 있는 선택이란 무엇이 있을까요? 어차피 죽을 목숨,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 홍해 바다 앞에 뛰어드는 것일까요? 아니면 수치스럽더라도 다시 항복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차피 죽을 거 싸우다가 죽자, 이런 것일까요? 이렇게 이런저런 선택들 가운데서 파가 갈라져서 서로 갈팡질팡하고 안절부절 했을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지금 이런저런 선택에 의한 행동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가만히 서서. 두려움 가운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모세는 말하는 겁니다. 가만히 서서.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Stand firm, 즉 굳건히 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할 수 없는 가운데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안절부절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고 굳건히 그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 것, 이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이것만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이라고, 이것이 우선순위라고 모세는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폭풍우가 몰아치고 바람이 몰아치는데 우리가 무슨 힘으로 가만히 서 있겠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서 있는 것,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는 것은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그 흔드는 것보다 더 강력한 것을 붙잡지 않으면 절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한다는 뜻이 절대로 아니죠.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가장 강력한 것을 붙잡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죠. 바로 홍해보다 크고 애굽 군대보다 강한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뿐입니다. 바라본다는 것은 그분의 방향으로 향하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길 외에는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방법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셔서 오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앞으로 약속하신 가나안까지도 반드시 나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없는 한 우리는 절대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붙잡아야 합니다. 강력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게 되면 우리는 되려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 이제 알아서 하십시오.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나를 책임져 주십시오. 나의 가고 서는 것이 주님께 있습니다. 나의 생명이 당신께 있습니다. 나의 미래가 당신께 있습니다. 주님 뜻대로 알아서 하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오히려 시험할 수 있는 그 담대함이 온전히 말씀을 붙잡는 자들에게 생긴다는 것이죠. 마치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드렸던 그것처럼요. 이 말씀의 약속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평안할 줄 믿습니다. 누군가 재미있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공포가 녹할 때 믿음이 나가봤더니 아무것도 없더라.
혹시 지금 두려움으로 인하여 너무너무 힘든 분이 계시다면 믿음을 가지고 그 문을 열어보십시오. 여러분들밖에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두려움은 믿음 앞에서 자취를 감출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그 두려움을 하나하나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되면 우리들의 믿음이 자라나게 되고 더욱 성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향해 믿음으로 말씀하십시오. 오히려 두려움은 오늘 여러분들의 믿음을 한층 더 성숙하도록 만들어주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이 출애굽의 과정과도 같죠. 죄의 노예였던, 사탄의 노예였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으로 해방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하나님 나라를 향해 우리는 함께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언제나 우리는 우리 삶에서 홍해를 만날 것이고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그 상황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지요. 이 시대와 상황 속에 이 땅의 교회들의 조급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만히 있지 못해서 안절부절합니다. 하지만 지금 성도들과 이 땅의 교회들이 해야 할 일은 가만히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은혜로 살았고 앞으로도 은혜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내게 주십시오. 이 새벽에 그렇게 간구하실 수 있는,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62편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떤 역경이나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의지하고 붙잡게 하시고 가만히 서서 굳건히 서서 주님 우리를 위하여 행하실 일을 날마다 목도하고 경험하는 하나님 백성들 되도록 우리 모든 정인교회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4차 유행이 극심한 가운데 신음하는 온 세상을 주님 살펴주시고 특별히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교회와 성도들이 그들과 함께 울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부 당국자들과도 함께 하시어 이 국난을 지혜로 헤쳐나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정인교회 성도님들, 이 시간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모든 삶의 문제를 놓고 함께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먼저 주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게 하시고 친히 채우시고 먹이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케 하옵소서. 또한 눈동자같이 지키시어 질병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이 시기를 통하여 더욱 믿음이 성숙해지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